과일도 지방을 연소하는 식품이다. 과일의 천연 당분을 분해하기 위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서 결과적으로 지방이 연소한다. 체내 지방을 소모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과일을 이제부터 소개하겠다. 지방 연소에 도움이 되는 과일 7가지. 지방을 태워주는 사과. 사과는 걸어다니는 실험실이라고 할 만큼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그중 펙틴이라는 성분의 효과는 다음과 같다. 정화 효과, 이뇨 효과, 풍부한 섬유질, 무엇보다 체내 지방 파괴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흥미롭다. 사과에 함유된 수용성 식이섬유는 지방의 체내 흡수율을 저하하며 소화에 도움이 되는 아미노산도 함유한다. 또 사과는 포만감을 주는 과일이다. 자연의 선물, 레몬. 레몬의 여러 효과 중에는 지방연소 효과까지 있으니 평소에 꼭 챙겨 먹도록 한다. 특히 레몬즙은 지방을 분해해서 쉽게 제거될 수 있도록 해준다. 또한 레몬은 혈액순환을 향상하고 림프액 분비를 증가하며 셀룰라이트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뜨거운 물 한 컵에 레몬즙을 약간 타서 마시면 열이 발생해서 칼로리를 소모하는 데 도움이 된다. 정화 효과가 탁월한 자몽. 자몽은 감귤류 과일에 속한다. 정화 효과가 탁월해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다. 지방을 처리하는 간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신장 기능을 향상하고 고혈압이 있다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아침 식사에 자몽을 곁들이면 지 방 연소에 이상적이다. 오렌지 주스와 섞어서 먹으면 효과와 맛이 배가 된다. 다이어트에 좋은 딸기. 딸기는 칼로리가 정말 낮아서 다이어트에 이상적인 과일이다. 포만감을 주는 딸기는 섬유질과 수분 함량이 높아서 소화작용도 개선한다. 딸기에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되는 칼슘, 마그네슘, 칼륨이 함유되어 있으며 요산 수치를 조절해서 신진대사를 가속하고 지방 연소에 도움이 된다. 정화작용이 뛰어난 수박. 제일 시원한 과일인 수박은 지방연소 효과도 있다. 달콤하면서 에너지 밀도가 낮아서 먹는 양에 비해 섭취 칼로리가 낮다. 수박에는 아르기닌이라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포도, 당과 체내 축적되는 지방을 산화하는 아미노산이다. 수박은 정화 효과도 탁월해서 체내 독소 제거에 효과적이다. 비타민C의 보고, 키위. 비타민C를 다량 함유한 키위와 같은 과일은 지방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 지방 연소에 비타민C가 필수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다. 비타민C를 꾸준히 챙겨 먹으면 카르니틴이라는 성분이 활성화돼서 지방을 에너지로 변환하는 과정에 도움이 된다. 코코넛. 맛있는 코코넛은 간장 대사 활성화해서 소화계 활동을 촉진한다. 동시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모든 종류의 코코넛 제품에서 이러한 효과를 볼 수 있다. 특히 코코넛 오일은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효과가 탁월하지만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사용법을 숙지하고 질 좋은 코코넛 오일을 사용한다.